최근 문화체육관광부가 3차 문화도시를 선정해 발표했습니다. 전국에서 모두 6곳이 선정된 가운데 전남에서는 목포시가 포함돼 국비 100억 원을 확보했는데요.
네, 4대 관광 거점 도시 선정에 이어 대규모 정부 공모 사업을 잇따라 거머쥐면서 그야말로 문화 관광 도시로 도약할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됐습니다. 고정민 기자입니다.
물지개를 쥐고 있는 소녀가 큼지막한 인형으로 되살아났습니다. 일제강점기 유달산 자락에서 허드렛일로 품삯을 받던 목포의 4대 명물 옥단이의 모습입니다. 당시 마을에선 유명 인사였던 만큼 지역 극단의 공연과 거리극에서 빠짐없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극단 배우들이 무대에 올라 구수한 전라도 사투리를 구사합니다. 목포 출신 극작가들의 작품이 무대 공연으로 재탄생했습니다. 목포는 극작가 차범석과 김우진, 소설가 박화성과 문학평론가 김현 등 한국 문학의 거장을 배출한 지역. 올해는 전국에서 처음 문학을 주제로 한 박람회를 열고 행사를 성공적으로 치러냈습니다. 숨어있던 지역의 문화자원의 의미를 불어넣자 새로운 가치를 발견하게 된 겁니다.
우리 목포의 문화예술의 그런 풍부한 자원 이런 것을 밑바탕으로 깔고 문학을 주제로 하는 전국 최초의 박람회를 성공적으로 개최한 것도 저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지역의 특색 있는 자원을 발굴하고 문화예술과 연계한 노력 끝에 목포시가 대한민국 3차 법정 문화도시에 선정됐습니다. 전국 최초로 문학박람회를 열어 눈길을 끌었고 시민들이 직접 기획한 20개 안팎의 문화활동들이 좋은 평가를 얻었습니다. 문화도시는 지역 스스로 문화환경을 조성할 수 있도록 정부가 돕겠다는 게 핵심 목표. 목포시는 앞으로 사업비 200억 원을 들여 근대자산과 문학을 넘어 음악 분야까지 도시재생 사업과 연계해 다양한 문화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앞으로 우리 시는 새로운 개항, 문화항구 도시 목포라는 비전으로 문화항구 조타실, 아트 탐험대, 디지털 문화여지도, 문화 파스 플랫폼 등 다양한 문화도시 사업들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120년 개항의 역사와 일제수탈의 아픔, 근현대기 항구도시의 생활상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목포. 대한민국 법정 문화도시 선정을 계기로 이젠 생활 속에서 문화가 꽃피는 진정한 문화관광도시로 도약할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고정민입니다.